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 화요일 매일 성경입니다. 본문은 아모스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목은 정의와 공의가 결여된 거짓된 예배입니다. 본문에서 아모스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날을 오해하고 있음을 지적합니다. 그들은 절기를 지키고 예배를 열심히 드렸지만 정의와 공의를 외면했기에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를 싫어하시며 거부하십니다. 만약 그들이 거짓된 예배와 악을 버리지 않는다면 여호와의 날은 구원의 날이 아니라 심판과 저주의 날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예배의 본질을 왜곡한 이스라엘의 잘못된 열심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를 위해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날을 승리와 영광이 주어지는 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호와의 날은 종말을 가리키는 개념으로 여호와의 날이 임하면 이스라엘은 승리와 영광의 날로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잘못된 기대를 무너뜨리십니다. 오해에서 비롯된 잘못된 희망은 비참한 결과를 맞을 것입니다. 다음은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거짓된 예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절기와 예배보다 정의와 공의를 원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절기를 지키고 많은 제사를 드렸지만 그들의 예배는 정의와 공의가 결여된 형식적인 종교 행위에 불과했습니다. 예배 후에도 그들의 삶은 불의와 죄악이 가득한 삶을 살았기에 하나님은 그들이 드린 제물을 거부하셨습니다. 이는 절기나 예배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삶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신앙의 본질을 잊은 채 겉으로 보이는 열심보다 변화된 삶을 요구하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정의와 공의를 저버린 백성은 이방 땅에 포로로 잡혀갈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과거 광야에서도 참된 예배 대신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이를 상기시키며 계속된 우상 숭배와 불의한 삶의 결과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고 경고합니다. 그들은 예배를 드린다며 힘썼지만 결국 자신들을 위한 우상을 만들고 섬겼습니다. 그들은 심판으로 포로가 되어 다메섹 밖으로 끌려가면서도 여전히 우상을 붙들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의 잘못된 신앙은 그들의 욕망에서 비롯되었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한 결과였습니다. 예배가 많아도 인생의 주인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욕망에 사로잡힌 신앙은 결국 심판과 파멸로 이끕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진정한 예배는 단순한 의식이나 감정적인 체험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과 경배는 삶 속에서 이웃을 향한 정의와 공의로 나타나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예배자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배의 본질을 회복하고 예배를 통해 받은 은혜를 삶의 변화로 이어가야 합니다. 일상의 삶이 예배가 되도록 힘쓰며 이웃을 향한 사랑과 섬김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참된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예배는 이웃을 향한 정의와 공의로 드러나고 있는가? 오늘 우리의 예배가 정의와 공의가 결여되었다면 어떻게 예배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는가? 묵상 적용과 실천입니다. 먼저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에서 시작됩니다. 이스라엘의 문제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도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과 멀어져 있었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죄를 회개하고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예배는 외적인 형식보다 내적인 마음과 영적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이유는 예배를 드리면서도 불의와 죄악된 삶을 멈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겉으로 드러나는 예배보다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삶을 원하십니다. 예배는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삶은 단순히 착하고 어진 행동을 하는 것을 넘어 불의한 상황에 맞서고 약자와 소외된 자를 돌보고 대변하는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가 때로는 형식에 치우치고 삶에서 정의와 공의를 잃어버렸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이웃을 향한 사랑과 정의로 나타나게 하시고 약자를 돌보고 의를 위해 핍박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의 욕망과 이기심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변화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정의와 공의를 물처럼 흐르게 하라는 주의 말씀이 이웃을 향한 행동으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우리의 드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